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 수입 대형 SUV 휘발유 엔진을 탑재된 페이스 리프트가 된 완벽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고 인기 끝판왕의 차량입니다. 바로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사 더블유디 리미티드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이천십칠 년식 페이스 리프트를 거친 차량인데요. 이렇게 실외관 모습 정말 고급스러움과 멋스러움까지 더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크기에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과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거기에 정말 찾기 힘들고 럭셔리함 끝판왕인 바로 실내에 있는 베이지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바로 천구백구십만 원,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사 더블유디 리미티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과 라디 서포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SUV 차량 중에서도 잘 어울리고 멋스러움까지 더해주고 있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미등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멋스럽고 큼지막한 크롬 몰딩 그릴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전방 카메라 옵션과 우측으로는 엘이디 안개등 옵션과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이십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차량 색상과 잘 어울리게 검은색으로 블랙으로 도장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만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양쪽 roof rack 옵션과 아래쪽에도 양쪽 사이드 스텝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옵션과 우측에는 사 더블유디 사륜 엠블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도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대형 SUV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정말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이렇게 삼 열 시트는 전동 시트 버튼이 있기 때문에 폴딩까지 전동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이렇게 트렁크 실내 매트도 전 차주분께서 잘 적용까지 해주셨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렇게 이천십칠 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된 요즘 인기가 정말 많은 대형 수입 SUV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전에 말씀드렸던 멋스러운 블랙 바디의 실내에는 럭셔리함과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이 베이지 시트 조합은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삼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시트 생활감은 어느 정도 생활감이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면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차주분께서 싸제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잘 적용해 주셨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만 팔천구백칠십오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핸들 상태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고급 차량인 만큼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과 위쪽으로는 paddle shift 옵션, 왼쪽으로는 차선 이탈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옵션과 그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나왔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과 이렇게 주행 모드로 나왔을 때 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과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주행 모드 변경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파노라마 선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대형 SUV 차량인 만큼 뒷좌석 정말 넓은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과 아래쪽에는 뒷좌석 공조기 옵션, 그 우측으로 조수석 시트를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시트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것 없이 퍼펙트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이 점 삼 사 더블유디 리미티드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칠 년 이월에 등록된 이천십칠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본넷 교환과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렇게 페이스리프트가 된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달성하고 있는 수입 대형 SUV 차량인데요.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한 만큼 이 차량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저 효자카에서 다시는 못 보실 금액 이천십칠 년식 페이스리프트가 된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 천구백구십만 원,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